자, 이제 우리 장 개장을 한 시간 정도 앞두고 있습니다. 이데일리티비 굿머니가 경제 채널 중 가장 빠르게 오늘 장 전망을 해볼 텐데요. 굿머니 일부의 마지막 시그니처 코너죠. 객장의 시선 시간입니다. 객장에 있는 다섯 명의 오늘 장 전망 지금 바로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자, 오늘 다섯 명 중에 세 명이 보합 전망, 두 명이 상승 전망 해주셨습니다. 하나금융투자 강남금융센터 이민경 피비 보합 전망인데요. 미국 부양책 부담감으로 눈치 보기 예상했고요. 교보증권 영업부 오기철 차장 보합 전망입니다. 대주주 요건 삼억 유지 부담 코멘트했고요. 유진투자증권 챔피언스 라운지 설영룡 차장 상승 전망입니다. 미국 추가 부양책 합의 타결 가능성 코멘트했습니다. 유안타증권 메가센터 분당점 백인범 과장 상승 전망인데요. 지수 조정 이후 반등 구간 모색 예상했습니다. 유진투자증권 위워크 프론티어 지점 안상현 차장 보합 전망인데요. 미 부양책 타결 기대 예상했습니다. 자, 수요일인 오늘은 유진투자증권 챔피언스 라운지 설영룡 차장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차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상승 전망하셨는데요. 어, 그 이유부터 설명해 주시죠.
네, 뭐 오늘 상승을 예상되는 배경들은 오늘까지 원래 예상되었었던 미국 타결, 부양책에 대한 타결 마감 날이었었지만 그 부분에 있어서 어, 조금 더 연장에 대한 가능성을 열어두는 코멘트식으로 어, 멘트가 바뀌었습니다. 마무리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좀 더 연장하는 코멘트가 나오긴 했지만은 계속해서 협상을 이어가겠다, 그 다음에 접촉점을 찾아가고 있다라는 코멘트가 나왔기 때문에 시장에 대한 불안감들은 일정 부분 축소시키는 부분이 될 수 있겠고요. 이 부분이 아마 이번 주 내에 실행이 되려면은 뭐 오늘 내일 정도는 어느 정도의 가이드라인이 나와야겠지만은 실질상으로 민주당 쪽에서는 지금 합의에 대한 니즈가 필요하진 않지만은 공화당 트럼프 쪽에서는 거기에 대한 니즈가 상당히 높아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 일정 부분에 대한 합의안이 도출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기대감으로 증시에 대한 하방 리스크는 좀 많이 막힐 것 같고요. 또한 코로나 백신 관련해서도 지금 모더나 쪽에서도 긴급 사용 승인에 대한 이야기들을 십이월 달에 신청하겠다라는 식으로 지금 백신에 대한 임상이 잘 진행되고 있다는 걸 어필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코로나가 최근에 유럽이나 미국에서 일부 확진자가 증가하고 있지만 그 부분에, 그 부분에 대한 리스크는 좀 제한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오늘 증시를 조금 상승 쪽으로 바닥권을 확인하는 모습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오늘 우리 장 투자 전략은 어떻게 세우면 좋을까요?
네, 이제 뭐 시월 말 십일월 삼 분기 실적 시즌이 도래를 하면서 어, 가치주들에 대한 value가 다시 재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인데 어, 기존의 상반기 때 이끌었던 성장주보다는 새롭게 내년 올 말, 내년 상반기를 바라보는 가치주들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것들을 대표적으로는 최근에 자동차 섹터 그리고 화학 섹터들이 특히나 화학 섹터가 스프레드 마진이 많이 개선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러한 것들이 어, 하반기, 내년 상반기 때까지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화학 섹터들 좀 긍정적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 이외에도 개별 섹터로는 지금 뭐 미용, 어, 보톡스라든가 필러, 그리고 치과 관련 오스템, 임플란트라든가 그리고 또한 내년 바이든 대선이 어, 당선이 된다라면 친환경 관련해서 태양광, 풍력 쪽들 섹터들이 좀 크게 내년에 성장 모멘텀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쪽들도 지속해서 체크해 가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